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 우리가 종목 중심으로 장중에 나타나고 있는 이런 주요 종목들의 상승 하락, 그 가운데서 상승하는 종목들을 따라 사야 될 것인지, 하락하는 종목, 이런 종목들을 또 이제 팔아야 될 것인지, 그런 부분을 하나하나 점검을 하면서 우리가 내일장 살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같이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내일장 사는 종목들, 이런 부분은 시간 외 단위가에서 반응이 나오는 종목들을 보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 흐름을 점검을 할 수가 있겠죠. 다만 이렇게 갭으로서 상승, 갭으로서 하락하는 종목들을 바로 따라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장중에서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이런 주요 종목들을 빠르게 점검을 하고요. 그러한 종목들 상승이 나왔을 때 따라 살 것인지 아니면 차익 실현할 것인지, 반대로 하락이 나왔을 때 이 종목들을 손절을 할 것인지 아니면 빠졌을 때를 기회로 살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 같이 판단이 중요한 거죠. 그 부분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 종목 중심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시장은 반도체 중심으로 강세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죠. 우리가 쉬는 와중 연휴 기간 동안에 미국도 Memorial Day로 휴장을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나스닥이 2%, 필라델피아 반도체 중심으로 6.2% 올라왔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AMD, 엔비디아, 퀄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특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6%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반도체 중심의 강세 흐름이 국내뿐만이 아니라 미국에서 지속이 되고 있고, 이게 나스닥 상승을 이끌어냈다. 그에 따른 영향으로 당연히 공식이죠. 전자와 닉스, 특히 베타가 큰 SK하이닉스 중심으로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두 종목 모두 신고가를 새로 쓰고 있죠. 근 1, 2주 만에 시장 분위기가 판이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조정시 매수 관점에서 꾸준히 말씀드렸죠. 단순히 해제 이런 게 아니라 turnaround 하는 시점 자체에 2분기, 3분기 더 늦어질 수도 있지만 이런 부분 2, 3분기 정도 당겨서 반영한다는 측면에서 보면 최근에 외인들의 수급을 중심으로 계속 SK하이닉스 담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최근에 타임 프랙탈에서도 보면 거래대금 상단에 지금 전자와 닉스가 1, 2 차지할 정도로 차기 주도 섹터로서 가능성 밝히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수페타시스라든지 HPSP, 동진쎄미켐, 아비코전자 등 관련된 주요 종목들이 최상단에 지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테마로서 올라왔었던 MDS테크 같은 경우에 변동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보면 찐 수혜주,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 중심으로만 좀 대응할 필요가 있겠죠. 이런 것도 보면. 그러면 찐 수혜주로 점검을 하고 있는 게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 종목과 아비코전자, 이런 종목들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HPSP 대신 저는 넥스틴 꾸준히 말씀드렸죠. 넥스틴 이 친구도 보면 한 6% 정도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EUV 쪽에 신고가 계속 뽑았었던 SNS텍 가는 종목들이 더 가요. 원익 IPS도 한 4% 정도 올라오고 있고 강한 모습이지만 이상하게 좀 손이 안 나간다고 해야 될까요, 이 종목은. 그렇기 때문에 관련돼서 IT 소부장 종목들 좀 점검을 해봤는데요. 반도체 쪽 2분기 예상 실적 기준 이렇게 한번 좀 sorting을 해봤더니 매출액 상승, 탑라인 자체 성장하는 쪽 sorting을 해봤더니 걸리는 쪽으로 오늘 올라오고 있는 파크시스템스, 파크도 실적으로서 차별화되는 종목이죠. 5.9% 올라오고 있고 신고가 두산테스나 SNS텍 하나마이크론 쪽인데 SNS텍 뭐 말할 것도 없이 꾸준히 최근에 신고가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이 부담스럽다면 두산테스나 하나마이크론 따라갈 수 있는 친구들 일봉이죠. 이런 종목들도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IT 소부장 내에서의 최근에 숫자가 나올 수 있는 특히 1분기보다 2분기 실적 추정치 감안해가지고 이런 부분 점검을 하고 있고요. 엔터 쪽 꾸준해요. 그렇기 때문에 yg plus 같이 그때 실적 잘 나와놓고 와이지엔터 yg plus죠. 좀 쉬어가고 있는 친구들 이런 부분 키 맞추기 체크를 하고 있고요. 오늘 한 3% 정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따라 살 수 있는 형태로서 바라보고 있고, 자동차 부품주에서도 보면 반도체와 함께 갈 수 있는 전차장세 기대해보면 결국 기아 지금 조정 국면인데 대표적인 종목들 있죠. 성우하이텍, 화신, 에스엘, 서연이화, 아진산업 이런 친구들 밑에서 지금 올라오려는 모습도 나오고 있죠. 조정 국면, 다만 기아가 조정 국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돌아서고 나서 확실하게 추가적으로 뽑는지 이런 것들 체크를 하면서 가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 가지고 계신 분들 홀딩, 그리고 조정 나왔을 때 돌파 나오는 거 확인하고 사는 형태 이런 것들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자, 관련 내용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내일장 뭐 살까?
IT 소부장, 반도체를 중심으로 EQ 이제 실적 추정치 상향, 그리고 탑라인 성장, 탑라인은 매출이에요. 성장 나오는 종목들 중심으로 우리가 체크, 이런 것들 생각을 하게 되면 두산테스나 같은 기업이나, 그쵸? 하나마이크론 같은 종목들, 그리고 전자하이닉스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은 조정 매수 관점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하고 있는 거고, 신고가 뽑은 파크나 지금 이수페타시스나 그리고 아비코전자 이런 종목들이 부담스럽다면 밑에서 따라갈 수 있는 친구들 이런 것들 채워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2차 전지는 지금 조정이 계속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자동차 부품, 친환경차 쪽에서 전장 쪽 셀프 받고 있는 LG전자가 오늘 리포트 나오면서 거의 9% 넘게 올라가고 있죠. 9.5% 지금 LG전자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친환경차, 자동차 부품 이런 종목들도 기아 되돌리는 시점 점검하면서 자동차 부품주 계속 체크해야 되고, 성우하이텍, 화신, 에스엘 중심으로 서연이화 아진산업, 덕양산업 등 관련주 점검, 그리고 돌아서는 거 확인되었으면 늘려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중 확대. 그리고 엔터 쪽, 와이지엔터 녹관하기 때문에 그러면 yg plus 같이 지금 밑에서 올라오는 친구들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 계속 관심을 가져보고요. 제약도 빼놓으면 안 되겠죠. 이런 부분도 비중 확대 관점. 그리고 2차전지 쪽은요, 오히려 지금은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좀 리스크 관리와 비중 조절, 그리고 여기서 빠져 좀 일부 챙길 수 있는 거 챙기고 비중 조절해가지고 자동차 부품이나 엔터나 IT 소부장 중에서 반도체 살 수 있는 종목들 이런 부분 챙겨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 같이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죠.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화목한 소통을 통해 여러분들과 또 소통방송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또 다시 보기 통해 가지고 보시고 또 질문 남겨주시면 그런 것들 방송을 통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그래도 시장 반도체를 중심으로 좋은 모습 꾸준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관련 내용들 좀 잘 체크를 하시면서 투자의 보탬이 되었길 바라면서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내일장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장도 화이팅입니다.